레슨 세 개가 유닛 하나 구성이 되어 있죠. 각각의 레슨의 main point를 잡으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오늘 수업 들어가서 이거 하나는 시간 할애도 많이 해야 되고 강조도 많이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정하고 들어가시는 게 선생님의 역할이세요. 이 부분이 지금 메인, 뭐 칠판에다 쓰셔도 좋고 worksheet를 만드셔도 좋은데 만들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catch 하나 가지고 써볼게요. 이렇게 연습을 시키게 되면은 문법이라고 하는 굳이 어려운 그런 영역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아이들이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단어 여덟 개, 맨 처음에 여덟 개 가지고 시작했잖아요. 그 단어 가지고 요 순서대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요거 가지고 나중에 role play도 하시고 아니면 돌아가서 activity를 하실 수 있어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교재 먼저 일 번 들어가기 전에 동사 원형이죠. 근데 동사 원형이라면 굳이 쓰지 않고 여기 catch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이전에 원래 동사 어떻게 생겼지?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catch. 그 다음에 ing 붙여보자. catching. 그 다음에 앞에 is 붙여보자. 이거 왜 붙이는지 굳이 설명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he's catching. 계속 반복해서 아이들이 입에 익혔기 때문에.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책에 문법이 다 녹아 있는데 문법이라는 거는 말이나 글이 나온 다음에 아, 이런 경우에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라고 정리해놓은 법이에요. 문법이 먼저 생기진 않았어요, 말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먼저 가르쳐 주는 게 훨씬 더 거부반응이 없어요. 자, 다시 동사는 catch, 그 다음에 ing 붙여보자. catching, is 붙여보자. 우리 he's 했으니까 is catching. 이 형태에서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